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의 오바마케어 보조금 논란을 다뤄보려고 해요. 아니, 미국 의료보험 얘기를 왜 우리가 들어야 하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사실 한국도 의료보험 재정에 대한 위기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지금 속도라면 이천이십팔 년쯤 건강보험 재정이 바닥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도 하고 있어요. 병원비를 싸게 해주고 의료비를 정부가 많이 보조해주는 건 좋지만 이게 의료 과소비나 병원 쇼핑으로 이어지고 결국 미래 세대가 큰 부담을 떠안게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젊은 층에서는 내가 내는 보험료 나중에 정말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과는 의료 체계가 다르긴 하지만 역시 재정과 보조금 문제로 시끄러운 미국의 오바마케어 사례를 살펴보려고 해요. 미국은 지금 어떤 문제를 겪고 있고 왜 보조금을 줄이려는 논란이 나오고 있는지, 또 그 결과 미국 사회가 어떻게 흔들릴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바마케어, 정식 이름은 Affordable Care Act, 즉 줄여서 에이씨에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이천십 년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만들어졌죠. 미국은 한국처럼 전 국민 건강보험이 없어요. 그래서 보험이 없으면 단순 응급실 진료만 받아도 수백만 원이 나올 수 있고요. 이박 삼 일 정도 입원하면 의료비가 거의 일억 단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바마 정부가 내놓은, 내놓은 해법이 바로 오바마 케어였습니다. 핵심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였어요. 보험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춰서 누구나 직접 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한다라는 게 첫째 목적이었고요. 두 번째는 정부의 보조금을 도입해서 저소득층, 중간계층의 가정의 보험료를 크게 낮춰주는 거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존 질병이 있어도 가입 거절을 금지한다는 내용이에요. 암이나 당뇨 환자도 차별 없이 가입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네 번째는 대기업의 의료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거였어요. 일정 규모 이상 기업은 직원에게 의료보험을 제공해야 한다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가입 시에는 벌금을 내야 한다라는 것이 다섯 번째로 있었지만 이 벌금 제도는 사실상 지금은 폐지된 상태라고 합니다. 즉, 오바마케어의 목적은 보험 없는 사람을 줄이고 의료비 부담을 낮추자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내용을 들어보면 한국은 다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워낙 어, 건강보험, 의료보험이라는 것이 국가가 관장하지 않고 어, 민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보험이었어요. 그런데 오바마 때 이제 국가가 이렇게 보조금도 주고 의무화도 시키고 이런 내용을 제도로 만들었던 거죠. 하지만 요즘 미국에서는요, 직장에 보험이 있어도 굳이 오바마케어를 선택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직장 보험 대신에 오바마케어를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의료보험의 본인 부담금이 비싸졌다고 해요. 기업이 내주는 부분 외에 직원이 직접 내야 하는 금액이 점점 커지면서 오히려 개인 보험 쪽이 더 유리한 경우가 생기게 됐다는 거죠. 사실 대기업 직원으로서 직장 보험을 가입을 하면 기업이 오십 퍼센트 내고 본인이 오십 퍼센트 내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본인 부담금이 점점 비싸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이 강화되었대요. 코로나 시기 임시로 도입된 추가 지원 덕분에 중산층도 정부 보조를 받아서 훨씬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셋째는요, 가족 보조금 규칙이 수정되었다고 해요. 예전에는 직원 본인만 회사 보험이, 보험이 있으면 가족은 지원을 못 받았고 가족은 어, 따로 사보험을 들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가족 보험료가 비싸면 배우자와 자녀가 오바마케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고 어, 합니다. 그래서 직원은 회사 보험, 가족은 오바마케어 이렇게 나누는 가정이 많아졌답니다. 그럼 미국 정부는 왜 현 시점에서 보조금을 줄이려고 하는 걸까요? 아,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막대한 세금 부담입니다. 보조금을 계속 유지하면 앞으로 십 년 동안 수백조 원이 의료비로 어, 쓰여진다라는 계산이 나온다고 해요. 이미 재정 적자가 큰 상황에서 세금을 더 쓸 수 없다는 게 보수 진영, 공화당의 주장이죠. 둘째는요, 시장 왜곡 문제입니다. 보조금이 크면 직장 보험을 버리고 오바마케어로 옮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러면 기업들도 굳이 직원 보험을 해줄 필요가 있을까? 어, 직원 보험 없애도 되지 않을까? 하면서 회사 보험을 축소할 가능성이 있어졌어요. 반면 민주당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보조금을 없애면 보험료가 폭등하고 무보험자가 또 늘어난다. 미국인 수백만 명이 병원에 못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즉 세금 절감이냐 아니면 국민 건강을 보장하는 거냐의 대립구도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이천이십육 년에 보조금이 끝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연소득 사천만 원 정도 되는 이십 대 미국 청년, 지금은 보조금 덕분에 한 달 오만 원 정도만 의료보험비로 내지만 보험금이 사라지면 의료보험비가 월 십이만 원, 십삼만 원으로 껑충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백만 원 이상 드는 셈이 되는 거죠. 이런 변화가 수백만 명에게 동시에 일어난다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보험을 포기하게 될 거예요.
무보험자가 늘어나면 병원은 진료비를 못 받게 되거나 아니면 사람들은 진료를 못 받게 되거나, 그리고 그 부담은 결국 세금과 지역사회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세금을 아끼려다가 오히려 다른 방식으로 어떤 사회적 비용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바마케어 보조금 문제는 단순히 의료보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정치와 사회 전체를 흔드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보험료가 오르면 중산층과 서민층이 직격탄을 맞게 되고 가계 부담이 오를 거예요. 그리고 의료의 불평등이 증가할 겁니다. 돈 없는 사람은 병원에 못 가고 건강 격차가 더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정치적인 갈등 일어나겠죠. 대선이나 지방선거에서 최대 쟁점이 될 것입니다. 오바마케어 이전에도 이 의료보험이 미국에서는 선거 때마다 최대의 쟁점이 되어 왔어요. 그리고 노동시장이 변화할 겁니다. 기업이 아예 직원 보험을 없애고 알아서 오바마케어 쓰라라는 그런, 어, 흐름으로 갈 수도 있겠죠. 결국 이 문제는 건강을 어디까지 국가가 책임져야 하는가, 세금은 어디까지 써야 하는가라는 어떤 철학적인 그런 질문으로 귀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해보면요. 오바마케어 보조금은 미국 서민들의 병원비를 지켜주는 중요한 안전망이지만 동시에 세금 부담과 제도 왜곡이라는 논란이 늘 붙어 다녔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미국 정치권의 결정에 따라 수백만 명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에도 시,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한국 건강보험 역시 이천이십팔 년에 재정이 고갈된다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과연 우리의 건강보험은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바마케어 논쟁과 비슷하게 닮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세금, 세금을 좀 더 쓰더라도 국민 건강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옳을까요? 아니면 지속 불가능한 제도를 줄여야 한다라는 것으로 방향을 틀어야 할까요? 이것 아니면 저것, 그것 외에 또 중립적인 어떤 그런 정책적 대안이 있지 않을까. 서로 협치하고 협의하면 또 좋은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국도 이런 문제 정말 계속 대두되고 있죠. 나이 드신 분에게는 수입이 없는데 건강보험료는 지속적으로 내야 하니까 건강보험료가 부담이 된다 하는 그런 글들도 있, 어, 있고요. 한편 중대질환이나 노인에게는 의료비에 대한 정부 지원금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이 젊은 세대에게는 건강보험료 인상으로 부담이 된다. 젊은이들은 내가 혜택을 받는 것도 아닌데 건강보험료를 너무 많이 낸다라는 생각에 부담을 가지게 되기도 하지요. 좋은 대안을 위해서 고민할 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미국의 오바마 케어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